안녕하세요, 미정의공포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사연자님이 자취할 때 이야기라는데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자취한 경험이 있거나 현재 혼자 살고 계신다면 더욱 무섭게 와닿을 것 같습니다. 시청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서울에 거주 중인 직장인 남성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제가 혼자 살 때 겪은 일입니다. 현재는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며 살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가 다시 생각난 건 한 달 전 친구들과 캠핑을 갔는데 저녁 밥을 먹고 앉아 무서운 이야기를 하다가 생각이 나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서울의 한 오피스텔에 거주하면서 겪은 일인데요. 그때 일을 생각하니 무서웠던 기억이 아직도 생각납니다. 저는 당시에 신도림의 한 오피스텔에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월세 계약 기간이 만료되었고 그곳에서 더 살고 싶었지만 집주인과의 협의가 원만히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첫 독립을 시작한 곳이기도 하고 음식도 나눠주면서 좋은 추억이 가득했던 집이었습니다. 원래 저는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않아서 평소에 스트레스를 받으며 지냈는데요. 친한 친구는 본인이 철학관을 다녀왔는데 이야기를 하고 오니 마음이 너무 편하고 일이 잘 풀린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저는 잠시 생각을 하다가 친구의 말을 끊고 혹시 그 철학관이 어딘지 물어봤는데요. 친구는 본인도 물어볼 게 있다며 같이 가자는 이야기를 했고 저는 며칠 뒤 친구가 말해준 철학관으로 갔습니다. 철학관에 가니 유명한 철학관인지 먼저 온 손님의 신발이 놓여 있었고 저희는 대기실로 보이는 소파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잠시 후 방에서는 나이가 들어 보이시는 할머니 한 분이 감사하다는 이야기라며 나오셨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는 처음 보는 철학이지만 더욱 믿음이 갔습니다. 잠시 후 방 안에서
밖에 사람 있으면 들어오세요.
이야기를 하는 소리를 듣고 친구가 앞장서 먼저 방으로 입장하며 인사를 했습니다. 저 또한 친구 뒤를 따라 들어가서 어떤 분이 철학을 봐주는지 보았습니다. 방은 좁았고 책상 하나와 책상 위에는 한문이 적혀있는 종이들이 놓여 있었는데요. 앞에는 의자 두 개가 놓여 있었고 철학을 봐주시는 분을 보고는 조금 놀랐습니다. 나이는 60대 아니면 70대로 보이는 안경을 쓰신 굉장히 점잖게 생기신 할아버지가 앉아 계셨습니다. 제가 놀란 모습을 눈치채셨는지 철학관 할아버지는
귀신 봤어요. 왜 이렇게 놀라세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곳하고는 너무 달라서 놀랐습니다라고 했죠. 그랬더니 친구는 무당집처럼 어둡고 한복 입고 계실 줄 알았냐고 물었고 저는 당연히 그런 줄 알았다는 이야기라니 철학관 할아버지는 저희 할아버지처럼 편안한 미소를 보여주셨습니다. 잠시 후 친구가 먼저 철학관 할아버지에게 질문을 했고 이제 제 차례가 와서 이름과 생년월일 등을 알려주고 저의 고민 또한 철학관 할아버지에게 천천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철학관 할아버지는 제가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지 물었고 부모님 곁을 벗어나 혼자만의 세상을 찾아야 한다고 이야기했고 꼭 독립을 하게 된다면 주위 이웃들에게 무엇이든 주고 친분을 쌓으면 그게 제 복이 되어 돌아올 거라는 좋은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꼭 독립을 한번 해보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저는 당시에 모아둔 돈도 없었는데 어떻게 독립을 하냐고 물어보니 그건 집에 이야기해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부모님에게 도움을 받더라도 꼭 독립을 하는 걸 추천한다는 이야기를 해주시더군요. 저는 철학관에서 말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 말을 정리해서 어머니에게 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머니는 아버지와 이야기를 해보고 말해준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 부모님은 저를 부르셨고 독립을 하게 된다면 보증금이나 월세는 도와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예상치 않은 대답에 조금 놀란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철학관 할아버지가 해주신 말대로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는 방앗간에 가셔서 떡을 지어오셨고 같은 층에 계시는 분들에게 떡을 나눠드리며 앞으로 잘 부탁한다는 이야기와 함께 독립을 시작했습니다. 독립을 시작하고부터는 평소에 풀리지 않던 일들이 거짓말처럼 하나둘씩 풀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계약일이 종료되었고 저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요. 집은 다행히 회사와 가까이에 구하게 되었고 여기서도 처음 자취할 때처럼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하여 방앗간에서 떡을 구매했고 같은 층에 사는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런데 복도 맨 끝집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지 벨을 눌러도 답이 없었고 끝집 바로 옆집에 사는 분에게 떡을 주며 이야기를 하니 본인도 여기 살면서 한두 번인가 보고는 본 적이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분만 떡을 안 챙겨드릴 수 없어서 집으로 돌아가 혹시 집에 들어오시면 쪽지 보시고 저희 집으로 와주시면 고맙겠다는 쪽지를 남겼는데요. 그렇게 쪽지를 남기고 저는 집에서 출퇴근을 하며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었고 끝까지 끝집 사람은 쪽지도 문에서 떼어가지 않았습니다. 쪽지가 그대로 남겨진 걸 보고서는 혹시 여행이라도 가신 건가라는 생각을 했고 이 집에 이사한 지 일주일이 흘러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회사에서 퇴근하고 맨 끝집을 보니 쪽지는 사라져 있었고 저는 혹시 이제 돌아오신 건가 생각하며 떡은 시간이 지나서 못 드리고 인사라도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복도 맨 끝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문 앞에 도착하니 집안에서는 사람이 움직이는 듯 소리가 들렸고 집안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해당 집의 벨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초인종을 눌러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고 뭔가 바쁜 일이 있는가 생각하며 나중에 다시 오자 생각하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집 안에서는 나이가 50대 초반으로 보이는 아주머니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밝게 웃으시며 무슨 일로 찾아왔냐고 물어봤는데요. 저는 저기 403호에 새로 이사온 사람인데 일주일 전에 이사를 오게 되어 이사떡을 돌렸는데 몇 번이고 찾아와서 초인종을 눌렀지만 집에 사람이 없어서 못 드려서 그런데 인사는 해야 할 것 같아서 쪽지를 남겨두고 갔는데 오늘 보니 쪽지가 없어져 있어서 다시 인사드리려고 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아주머니는 며칠 동안 잠시 본가에 다녀오셨다고 했고 안 그래도 쪽지를 확인했는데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은 처음이라고 하시며 저에게 정말 착하시다는 이야기를 했고 본인의 아들과 비슷해 보여서 좋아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앞으로도 서로 인사를 하며 지내면 좋겠다고 하셨고 정말 고맙다는 이야기를 몇 번이고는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아주머니와 인사를 나누고 그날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아주머니는 반찬이 맛있다며 나눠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는 어느 순간부터 몇 달 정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혹시 아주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궁금해서 아주머니 집으로 가서 노크를 하고 초인종을 눌러보았습니다. 그래도 아무런 미동도 없어서 평소 아주머니가 크루즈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디론가 놀러 가셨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 저는 평소처럼 회사를 다니며 바쁘게 지냈는데 야근을 하고 제가 사는 오피스텔 층에 도착해서 집으로 가기 위해 복도를 걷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 휴가로 경기도 외곽에서 휴가를 보내고 왔는데 당시에 잠도 안 자고 술을 마시고 놀아서 그런지 휴가에서 돌아온 지가 꽤 된 시점이었는데 그 후로 계속 야근을 해서 엄청나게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집 문을 열려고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었는데 옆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머니는 집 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집 앞에서 검정색 한복을 입으신 상태로 저를 바라보고 계셨고 뭔가 모르게 평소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으로 서 계셨습니다. 저는 혹시 저에게 무슨 할 말이 있나 싶었지만 너무 피곤해서 간단한 목인사만 건네고 집으로 들어왔고 다음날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생각해보니 어제 아주머니의 모습이 떠올랐고 혹시 도움이 필요한 건 아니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저는 야근을 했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갔는데 갑자기 쏟아진 비에 옷도 젖고 컨디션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 층으로 갔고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저는 무심결에 뒤를 돌아보니 아주머니 집에서 문이 열렸고 어제 혹시 할 말이 있었나 하는 생각을 했고 아주머니에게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를 자세히 보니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었는데 아주머니는 검정색 한복을 입고 머리를 다 풀고 나오셨습니다. 저는 너무 기괴한 모습에 평소 아주머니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 이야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다시 돌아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마치 노래방에서 에코가 터질 때 나오는 소리처럼 울음소리가 들렸고 무의식 중에 뒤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는 고개를 푹 숙이고 흐느끼는 것처럼 보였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빨리 집으로 가야 한다는 생각만 났습니다. 그렇게 도어락에 손을 대고 문을 열려고 할 때 아주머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저를 향해 달려오셨는데요. 저는 빠르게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고 문이 안 열리게 잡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도어락은 빠르게 잠겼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는 문을 열어달라며 한참을 문을 두드리고 울부짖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주머니에게 왜 그러냐고 묻고 그만하라는 이야기를 하겠지만 당시에는 너무 무서워서 그런 말도 나오지 않았고 계속해서 살려주세요 라는 말만 되뇌었습니다. 그렇게 얼마간 문을 잡고 버티고 있었는데 바깥은 조용해졌고 저는 이제 간 건가 생각하고 현관에 주저앉아 혼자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지금 내가 뭘 겪은 건지, 아주머니가 왜 갑자기 나한테 저러는 건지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도저히 밖으로는 나갈 자신이 없었고 밖의 상황이 어떤지 모르니 숨을 죽이고 30분 정도를 문을 보고 있다가 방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전화를 하며 방금 상황을 정신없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복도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고 또 시작인가 보다 생각하고 친구에게 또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잠시 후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저는 누구냐고 물어보니 옆집에 사는 대학생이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문은 열지 않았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지금 밖에 큰일 났어요. 문 좀 열어보세요라며 말했고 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본 장면은 복도 맨 끝 집에 있는 아주머니 집 앞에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보았고 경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주변 조사를 시작하여 평소 아주머니와 왕래가 많았던 사람으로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요. 아주머니는 얼마 전 친아들의 상을 치우시고 집으로 돌아오셨고 그렇게 혼자 주무시다가 고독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사건을 발견한 사람은 부동산 중개인이었는데요. 아주머니는 생활고에 시달리며 월세가 밀려있던 상황이었고 집주인 대신에 부동산 중개인이 아주머니에게 얼마 전부터 연락을 계속했지만 아주머니는 연락을 받지 않았고 집으로 찾아가니 집안에서 뭘 하는지 냄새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개인은 집주인에게 당시 상황을 이야기하니 집주인은 집에 쓰레기를 방치하고 도망간 게 아니냐고 물었고 부동산 중개인에게 보수를 줄 테니 확인을 해달라 했다는데요. 그렇게 부동산 중개인은 집을 찾아가 보니 고독산 아주머니를 마주했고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너무 충격받았는데요. 아주머니는 꽤 오랜 시간 방치돼 계셨는데 제가 본 그 아주머니는 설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 일을 겪고 집에서 전화했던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니 친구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였고 통화 목록에도 친구와 통화한 기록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일을 겪고 이 집에 살면서 더 이상 안 좋은 일이 생기진 않았지만 오피스텔에 사는 내내 그 일이 생각나 한참을 걱정하며 지내야 했습니다. 지금도 그 아주머니와 이야기했던 그날이 생각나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아주머니를 찾아주기를 원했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와 정말 무섭게 들었는데요. 제가 해석하기로는 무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마음 아픈 사연이었는데요.
사연에 나온 아주머니가 행복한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연자님도 행복한 일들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